나는 오늘 하루가 보람차고 행복하다. 내가 하는 말이 미래다. 나는 언제 어디서나 필요하고 좋은 사람이다. 나는 모든 순간이 기회다. 내가 풍족한 인생을 살고 있어서 행복하다. 내 인생에서 결정된 것은 오로지 좋은 일들 뿐이다. 나는 꾸준하면 기회가 오고 노력해야 기회를 잡는다는 것을 안다. 쓰면 쓸수록 더 구체화돼요. 독서를 하면 저자들과 공방전을 하는 것 같아요. 책 읽으면서 시리얼이랑 영양제 먹었어요. 운동 바로 가보자고. 등 운동 잘하고 싶어요. 오랜만에 lat pulldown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. 케이블 사용 중이라 이두하고 케이블 했어요. 너무 좋다. 나는 내가 잘 될 것이라고 알고 있다. 매일 1%씩 성장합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